우리가 참 많이 오해하는 단어가 경건이에요. 뭔가 이렇게 엄숙하고 거룩하고 맞습니다. 그 내용들도. 근데 진짜 성경이 얘기하는 경건이 뭘까요? 시편 팔십육 편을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누구의 기도일까요? 자, 다윗이 기도합니다. 우리가 그의 생애를 너무나 잘 알아요. 그의 생애는 도덕적으로 완전했습니까? 어, 제가 다윗이라면 성경에서 자기에 대한 기록을 좀 이렇게 지워버리고 싶을 거예요. 근데 그 다윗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뭐하오니? 경건하오니. 다윗이 자기가 경건하대요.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의 죄를 다 아는데 살인교사죄에 간음죄에 기타 등등등 도대체 자기가 경건하다는 게 뭡니까? 다윗은 뭘 근거로 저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이 경건이란 말을 하시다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뜻이에요. 주께서 은혜를 주신 자니 그랬어요. 하나님, 나는 경건하오니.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저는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존재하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있는 자신의 상태가 하나님 앞에서 뭐하다고 선언해요? 경건하다고 선언합니다. 다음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계속 부어지고 있음을 그는 기억하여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어요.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뭐하시오니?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심이니이다. 하나님, 제가 그런 은혜를 뭐한 사람입니다? 받은 사람입니다. 지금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참된 경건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지만 이 선악간의 대쟁투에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나로 하여금 그분의 자녀 되도록 선물해 주셨다는 그 사실, 그 사실을 뭐 하는 거예요? 기억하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나 자신뿐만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도 그런 존재라는 사실을 그분의 눈으로 뭐 할 수 있어야 돼요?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명호 호수입니다. 이게 물이 잔잔하면 그 반짝이는 햇살이 좋아서 그 햇살을 좀 만져보겠다고 손으로 이렇게 찰랑찰랑찰랑찰랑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셨죠? 예, 파문이 이렇게 입니다. 내가 세게 이렇게 하면요, 더 멀리 갑니다. 그러면서 제가 한 가지 생각하고 깨달은 게 있어요. 위아래의 진폭이 크면 클수록 이 파문은 어디까지 가요? 더 멀리, 더 강하게 끝까지 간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훨씬 더 진하고 분명하고 확실하고 강하다면 우리가 끼치는 그 감화력은 어떻게 될 것이라고요? 더 멀리, 더 강렬하게, 그리고 더 분명하게 전달될 것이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나의 어떤 실수, 잘못, 어떤 전략이 아니라 좋은 것으로만 끊임없이 공급하시는 그 능력의 근원에 연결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